앞에 시간에 그 중소기업이 애로사항 네 가지가 뭐라겠죠? 중소기업이 가장 애로사항 뭐 있다겠어요? 자본이 부족하다. 두 번째, 기술이 부족하다. 세 번째, 판매가 잘 안 된다. 네 번째가 좋은 인재 확보에 어려움이 있다. 우리가 이제 중소기업이든 벤처기업이든 뭘 사업을 시작하는 것, 우리가 창업이란 말을 씁니다. 창업. 그래서 창업이라고 하는 단어가 영어로 commencement란 말을 쓰거나 또는 startup business, 사업을 시작하는 것. 기업을 새로 설립하는 것을 우리가 창업이라고 그래요. 어떤 사람들이 창업하느냐? 기업가 능력을 갖춘 entrepreneurship. Entrepreneurship 영어로 한번 써보세요. E N T R E P R E N S H I P. 어디 나와 있어 단어예요? Entrepreneurship. 우리 시작할 때 단어 첫 번째 교과서 99페이지 보면은 entrepreneur라는 단어 있죠? 거기다가 SHIP만 붙이면 기업가 정신, 뭐 기업가 entrepreneur, entrepreneurial society 그런 말 나오죠. 그래서 기업가 능력을 갖춘 창업자가 사업 기회를 포착해서 사업 목표를 설정하고 자본과 노동과 설비를 확보해서 사업을 시작하는 것이 바로 창업이다. 그러니까 기업가 능력을 갖춘 창업자, 사업 기회를 포착한다. 기회. 기회가 뭐예요? Opportunity. 창업을 할 때 세 가지 요소가 중요해요. 시험 문제 잘 나와요. 창업을 할 때 세 가지 요소가 뭐냐? 첫 번째는 창업자예요. 누가 하느냐? Who. 누가 창업하느냐? 누가 창업하느냐? Who. 두 번째, 도대체 창업하려고 하는 what? 내용이 뭐냐? 사업의 아이디어가 뭐냐? 어? 내가 뭐 하려고 하느냐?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고 하려고 하느냐? What? 세 번째는 how much? 돈 얼마 가지고 하려고 하느냐? 어? 내가 사업하는데 1억이 필요하면 적어도 얼마나 가지고 있어야 돼요? 예, 5천만 원 가지고 있어야 돼요. 최소한 5천만 원 가지고 있어야 돼요. 반은 빌리고. 사실은 사업은 내 돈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남의 돈 빌려서 해서 돈을 벌어서 갚고 뭐 하는 게 더 의미가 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사업할 때 세 가지 핵심은 누가 사업하느냐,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사업하느냐, 그리고 얼마 규모로 할 거냐. 예. 그래서 창업의 3대 요소입니다. 예.
창업자의 자질, 선천적인 자질, 태어난 거죠. 예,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DNA, 도전정신, 모험심, 창의성, 외향성, 사교성. 외향성, 외향적이다, 내향적이다. 좋고 나쁜 거 없어요. 그렇죠? 예, 다만 성향, 그 personality, 성격을 보면 외향적인 사람이 있고 내향적인 사람이 있어요. 근데 외향적인 사람한테 맞는 직업이 있고 내향적인 사람한테 맞는 게 돼요. 영업 누구한테 맞아요? 외향적인 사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업도 창업도 사실은 내향적인 사람보다는 외향적인 사람이 맞아요. 가능성에 대한 집념, 사업에 대한 열정, 의지. 자꾸 나오네, 의지가. 그렇죠? 리더십, 낙관주의. 여러분들은 염세주의, 낙관주의예요? 낙관주의 영어로 뭐라 그래요? Optimist. 염세주의는 pessimist. 후천적 자질에는 창업가가 되려고 하면 체력이 있어야 돼요. 체력. 여러분들 그 MT 가서 새벽 4시, 5시까지 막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잠 안 자더라고 보니까. <laughs> 그리고 그 다음날 몇 시에 일어났어요? 9시 일어났어요? 네. 그리고 갔다 와서 일요일날 밤에 내내 잤지요? 저녁 잤죠? 네. 네. 적어도 일주일 동안 잠을 안 자도 버틴 정도의 체력이 있어야 돼요. 쉽잖아요. 학문과 지식, 보유 자격증 많이 따세요. 예, 자기가 어느 기업에 가고 싶다는 그게 기업에 맞는 자격증을 많이 따세요. 관련 분야의 경험, 인간관계, 신용, 목표의식과 사명감. 인간관계도 중요해요. 사실 사람들, 여러분들 관계를 맺는 거. 친구 사귀라겠죠? 몇 명 사귀라겠어요? 예, 5명, 6명. 20명, 40명 다 친하려고 하지 마세요. 왜? 그럴 시간이 없어요. 그 40명 친구 생일마다 전부 다 불려가서 같이 밥 먹고 술 먹으면 공부할 날 하나도 없어요. 그렇다고 한 명도 안 사귀면 어때요? 너무 외로워요. 몇 명 사귀라고? 5명, 6명. 10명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 3명부터 10명 사이. 이게 좋아요. 그래야 어때요? 평생 갈 수 있어요, 같이. 그래서 졸업할 때쯤 되면 조직의 이름도 하나 만들고, 그렇죠? 내가 무슨 조직이에요? 나는 주춧돌이야, 주춧돌. 개인 문서 작성해놓고 돈도 얼마씩 내고 언제 모임 이런 것들 만들어서 계속 평생 살아가면서 하는 친구들 하게. 누가 그럴 동성끼리, 이성끼리 하지 마세요. 깨져요. 그리고 더구나 나중에 결혼했을 때 이성 만난다? 좋아할 사람 하나도 없어요. 부부는 그렇게 포용력이 <laughs> 많지 않습니다. 대학교 때 만난 남성 친구 만나러 간다. 좋아하겠어요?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어떤 친구 만나라고? 동성 친구를 대여섯 명 잘 만드는 친구 관계 형성해서 서로 그렇게 되면 나중에 서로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모든 사람을 다 친구로 하려고 하지 마라. 왜? 나는 공자도 아니고 예수도 아니기 때문에 다 함께 갈 수 없어요. 생각이 다 다르잖아요. 나하고 생각이 다르면 친구 안 하면 돼요. 생각이 같은 사람들끼리 같이 하는 게 좋아요. 목표의식, 사명감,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은 우리가 후천적으로 얼마든지 잘 자기가 키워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거 어떻게 읽습니까? 이거 읽어보세요. 예, 소호. 소호란 말 많이 하는 소호. 소호. 우리나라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들도 사업을 시작할 때 처음에는 이런 소호였어요. 소호. Small business home office. 그러니까 사무실 하나 얻는 것 자체가 힘들어서 뭐 지하에 가서 조그마한 쪽방 하나 가지고 사업을 시작하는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집이나 소규모 사무실, 소규모 점포형 독립사업을 영위하는 독립사업들을 소호라고 한다. 자신의 핵심 역량이 있고 경험이나 자격증, 지식정보, 인맥 등을 활용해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사업화해서 틈새 시장 수요를 찾아 수익을 창출하는 능력자. 우리 경영학 학생들 중에 지금 4학년 졸업하는 정득이라고 하는 학생은 제가 집에서 인터넷 쇼핑몰 사업을 하더라고요. 요새는 뭐 애완견 이런 거 많이 키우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애완견에 필요한 물품들 있을 거 아니겠어요? 뭐 사료부터 시작해서 옷이나 등등 있을 거니까 그런 것들을 쇼핑몰 잘 구축해서 거기다 올려놓고 자기는 그거 연계해주면 돼요. 받아가지고 그 뭐 사료 이렇게 연계해주는 있으니까 얼마든지 자기가 특별한 사무실 없이 오프라인으로 할 필요 없이 온라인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벤처기업 아까 나온 이야기인데, 이 벤처기업은 첨단 기술이나 신기술을 무기로 해서 모험적인 기업가에 의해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사업인데, 대부분이 이 벤처기업은 사업 위험이 높고 성공을 하게 되면 상당히 고수익을 기대할 수 있어서 신시장을 개척하는 젊은 기업을 우리가 벤처기업이라 한다. 그래서 이 벤처기업의 특징은 주로 하이 테크놀로지, 기술이 고기술, 뭐 첨단 기술이고 그러면서도 소규모 기업의 바탕을 둔 기업이다. 창업의 절차입니다. 우리가 commencement 아까 스타트업 비즈니스 할 때 창업은 어떻게 시작하느냐? 창업의 절차는 업종이나 규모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창업의 일반적인 절차는 창업을 준비하고 회사를 설립하고 사무실이나 점포 입지를 선정하고 개업을 준비한다.
사무실을 뭐 좋은 데는 사무실이 비싸죠. 그렇죠? 문제는 항상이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어느 빌딩에 자기가 어떤 사업을 시작했는데 시작할 때는 그런 게 없었어요. 근데 내가 들어가고 나서 똑같은 업종이 들어와 버리면 눈 안 먹는 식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임대하는 그 주인한테, 건물 주인한테 내가 이거 들어왔으니까 나하고 같은 업종은 들어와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계약서에 한 줄만 넣으면 나중에 자기가 아기로 하고 뭐 받아낼 수 있지만 그런 걸 하나 한 줄 안 써놓으면 나중에 유사한 업종이 더 큰 규모가 더 시설 인테리어 자리가 들어오면 자기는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어요. 사무실이나 어떤 점포를 보면 어때요? 대부분이 안 되는 업종은 계속 안 좋아요. 안 되죠. 동네에서 가만히 보면 어느 가게는 계속 망하죠. 근데 그거 왜 망했어요? 대부분이 그 업종과 그 가게가 잘 궁합이 안 맞는 거예요. 강서린, 엄사리에서 그런 가게 어떤 가게야? 전에 기억나는 가게 있어? 엄사리에서 가게가 한 10번쯤 바뀌는, 요새 안 바뀌는 가게 하나 있어요. 엄사리에서 내 동네 엄사리에 가면 <laughs> 그 지금 원할머니 보쌈집 그 자리가 한 10번 가까이 바뀌었어요. 근데 원할머니가 지금 잘 되는지 모르겠는데 원할머니가 들어오고 나서 한 5년 동안 안 바뀌었어요. 그게 뭐냐면 어떤 그 사무실이나 점포가 그 업종하고 잘 안 맞으면 영 안 돼요. 그러니까 되게 이제 계속 망하고 바뀌게 되면 점포 가격이 싸지요. 임대료가 싸지기 시작해요. 근데 싼 가게는 분명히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서비스 업종의 경우는 1층은 돼도 2층은 잘 안 됩니다. 그래 안 그래요? 2층 안 올라가요. 2층하고 1층 가게의 가게세가 상당히 차이가 있고 차이가 안 나고 조금 싸다고 해서 2층 가면요 잘 안 돼요. 근데 2층에 되는 업종이 있죠? 그렇죠? 학원이나 PC방 같은 경우 2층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1층이 되는 업종이 있고 2층이 되는 업종이 있고 높아도 되는 업종이 있고, 그러나 3층, 4층 올라가면 점점, 그러니까 건물 져가지고 뭐 층수가 높아지면 위층 올라가면 공실률이라 해서 비어있는 확률이 훨씬 큽니다. 그래서 어디에다가 점포를 넣을 것이냐, 어떻게 사무실을 넣을 것이냐, 이거 다 중요한. 내가 뭐 영화관을 만든다고 어디로 가야 돼요? 사람이 바글바글 모이는 데로 가야 되는, 그렇죠? 대학을 만들려고 하면 고등학교가 졸업생들이 많이 나오는 곳으로 가야 돼요. 그렇죠? 건양대학교가 스쿨버스를 운행하는 이유는 뭐라겠어요? 입지가 안 좋아서. 입지가 안 좋아.
창업의 절차인데 서비스업 중심으로 창업 준비 절차, 회사 설립 절차, 사무실 선정 절차, 개업 준비 절차. 창업 준비 절차에는 사업을 먼저 구상을 해야 돼요. 사업을 구상한다는 얘기는 사업의 핵심 요소를 결정한다는 얘기인데, 그 핵심 요소에는 사업의 아이템, 취급 상품, 자본의 규모 결정, 사업의 형태 결정, 기타 사업, 대리점 사업이냐 자영업이냐, 요새 뭐 프랜차이즈냐 프랜차이즈냐. 요새 가게들 중에서 보면은 프랜차이즈가 많죠. 뭐 동네에 보면은 요새는 뭐 파리바게뜨가 더 이상 점포 안 늘리겠다 선언을 했어요. 뭐 계속 그 뭐 자기들 주장하다가. 예. 동네에 배스킨 라빈슨 또 뭐 있죠? 던킨 도너츠 이런 걸 받은 사람들은요 거의 땅 짚고 헤엄치듯이 그 지역에 일정한 바운더리에 하나만 들어오는 어떤 규약이 있으면 뭐 받은 사람들은 그냥 돈 버는 사람 많아요. 예. 롯데리아를 만들 때 롯데리아를 이쪽에다 만들어야 되냐 이쪽에 만들어야 되냐. 이쪽은 사람들이 주로 아침에 가는 길이고 이쪽은 뒤로 오후에 일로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 어느 쪽에 만들어야 돼요? 아침에 가는 쪽에 점포는 잘 안 돼요. 아침에 출근하면서 먹고 가요? 먹을 새가 없어요. 바빠서. 그렇죠? 그러니까 오는 쪽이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가가지고 세봐야 돼. 아침에 몇 명 가나, 이쪽이 많이 오나, 이쪽이 많이 오나. 해가 늦게까지 떠 있는 데가 어디예요? 동쪽이에요? 서쪽이에요? 서쪽에 오래 떠 있어요? 해가 이게 동쪽을 바라보는 가게, 서쪽을 바라보는 가게 하면 서쪽을 바라보는 가게가 훨씬 더 해가 오랫동안 떠 있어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가게 하나 얻으려고 해도 그 앞에 가서 사람들이 아침에 많이 가는가 저녁에 많이 가는가부터 시작해서 거기 왔다 갔다 하는 인간들이 여자가 많은가 남자가 많은가, 학생이 많은가 회사원이 많은가, 아줌마가 많은가 다 봐야 돼. 그렇죠? 그래서 이 뭐 프랜차이즈를 쓸 건가 안 쓸 건가. 그 다음에 이런 거 결정이 되면 사업의 타당성을 분석을 해서 사업 계획서를 작성해가지고 이제 회사 설립 절차에 들어갑니다. 사업의 인가나 허가가 필요한 업종이 있고 그냥 신고만 하는 업종이 있어요. 그래서 법인을 만들게 되면 법인 설립 등기를 내야 된다. 신고하고 사업자 등록. 사업자 등록만 해도 되는 경우.
그 다음에 사무실 선정 절차입니다. 입지의 타당성 분석, 고객 이용이 편의한가를 갖다 분석해야 된다. 사무실 입지를 잘 정하, 사무실 입지 결정, 사무실 계약 조건, 아까 하자 확인. 나도 엊그저께 내 집을 2년을 이렇게 전세 반, 사골세 반으로 나눴는데 2년을 계약을 했어요. 계약하고 나서 그 사람이 안 나가는 것 같아서 그 2년 그냥 하라 했는데 내가 거기 들어갈 상황이 발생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뭐라고 요구해요? 이사 가는 비용을 주세요. 그래요. 이사 가는 비용. 이사 가는 비용을 주세요. 그러니까 처음에 계약서를 작성하고 2년이 지나고 나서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고 말로라도 재연장이 되면 결국 똑같이 2년이 연장이 된 거예요. 근데 2년이 되기 전에 나가라고 하면 그 나가는 사람은 그냥 나가려고 안 하고 이사 비용을 달라고 하는데 그 이사 비용의 개념이 확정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요구하는 대로 줘야 돼요. 대부분이. 그러니까 자기가 그런 거 하나 할 때도 정확하게 문구를 만들든지 하지 않으면. 근데 사골세를 돈을 안 내, 한 달 밀리면, 두 달이 밀리면 자동 해지할 수 있는 성립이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돈을 안 냈어. 이번 달 안 내고 다음 달 안 내고 두 달만 안 내면 계약이 무효화 시킬 수 있는 거예요. 계약. 그래서 이제 사무실 계약 조건, 하자 확인 이런 거 다 해야 돼요. 대개 우리가 전세로 할 때는 하자가 발생하면 집주인이 그것을 다 해주고, 월세인 경우는 반대죠. 전세인 경우는 사는 사람이 그걸 해결을 해야 되고, 월세인 경우는 원 집 주인이 다 해줘야 돼요. 아파트인 경우는요, 여러분들 아파트에 전세나 사골세 살면은 뭘 내요? 장기 수선 충당금을 내요. 매월 평당 뭐 1,000원이면 1,000원 해가지고 한 달에 2만 원, 3만 원씩 장기 수선 충당금을 내는데, 장기 수선 충당금을 과거에는 나갈 때 그냥 안 받아가지고 나갔어요. 근데 법상으로 장기 수선 충당금은 누가 내게 돼 있냐면 집주인이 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집주인이 나가는 사람이 달라고 하면 다 줘야 돼요. 혹시 나한테 수업을 안 들은 사람들은 몰라가지고 나중에 그런 거 안 받아가지고 나가지 마세요. 알았어요? 뭘 받아가라고? 장기수선 충당금은 내가 전세를 살더라도 다 받아갈 권한이 있다. 근데 주인이 안 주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안 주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신고하는 게 아니라 안 주려고 안 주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계약서에 장기수선 충당금은 안 주겠다라고 써놓으면 돼요. 계약서에. 근데 그 말이 없으면 무조건 줘야 되고 받아갈 의무예요.
우리가 뭘 사무실이나 이런 걸 할 때 등기부등본을 반드시 열람을 해봐야 돼요. 등기부등본을 떼볼 수가 있습니다. 떼보면 뭐가 나타나요? 거기에. 그 건물이 뭐예요? 저당권이 설정이 되어 있는 이미 은행에다가 잡혀먹고 돈을 빌려간 사람이 있어요. 그런 건물들은 어때요? 나중에 그 건물이 은행에다가 돈을 잘 안 갚아가지고 은행에서 경매 처분하면 자기는 돈을 받아갈 게 있어요, 없어요? 거의 없어요. 그리고 반드시 뭘 내가 사무실을 임대한다고 할 때는 여기 나온 등기부등본을 열람을 해서 아무 깨끗한 조건이어야 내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깨끗한 조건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되느냐? 들어가고 나서 아무 조치를 취해오지 않으면 이 사람이 또 그때가 또 잡혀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세 같은 경우는 확정일자라는 게 있어요. 동사무소에 가서 내가 이 집에서 지금부터 전세로 삽니다. 확정일자 받으러 왔습니다 하면 돈 크게 내지 않고 확정일자를 받으면 그 이후에는 은행에서 마음대로 그 집을 등기 설정을 못해요. 더 좋은 것은 등기로 그걸 설정하면 좋은데 등기 설정하려면 몇십만 원 들어가니까 또 집주인이 잘 안 해주려고 그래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하는 겁니다. 임차료 관리비 확인. 내가 들어갈 때 앞에 사람이 누가 있었으면 앞에 사람이 모든 그날까지 모든 비용을 냈어야 돼요. 그렇죠? 전기료, 수도료, 뭐 가스 다 이걸 정리했는지를 확인하고 나서 내가 들어간 날짜부터 내가 내야 돼요. 어리버리 해가지고 전 사람이 내고 가지 않은 걸 내가 다 내거나 하면 돼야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돼요. 그래서 임차료 이런 거 관리비 확인해야 된다. 임차 기간 동안에 명도일이 언제인지 확인하고 기타 특별한 조건 이런 것들을. 그다음에 개업을 준비한다. 인력 충원 연수. 사람들을 뽑아서 이제 내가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면 10명이 시작한다면 10명을 뽑아서 거기 맞는 사람 뽑아가지고 뭐예요? 교육도 시키고 연수도 교육도 시켜야 되겠죠. 그렇죠? 예. 요 앞에 사랑하는 소라고 가봤어요 혹시요? 네, 지도학생 갔었죠. 예, 거기 갈비탕 먹으러 갔을 텐데. 그 집 주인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 나한테. 자기가 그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직원들을 뽑아서 열심히 교육을 시켰다는 거예요. 근데 열심히 교육을 받은 직원들이 1년 이내에 다 나가더라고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일반 서비스 업체에 근무하는 사람들은 오랫동안 근무하지 않고 대부분 뭐예요? 조금 힘들거나 뭐 하면 바로 나가요. 그러니까 열심히 근무 시작하기 전에 교육을 시켜봐야 남는 게 별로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인력 충원하고 사규, 회사의 규정, 제장표, 서식 정하고 경영전략 수립하고 사업 개시한다. 창업 준비 상태 확인, 창업의 필연성, 창업을 왜 해야 되는가? 필연성이 분명히 있을 때 하는 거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두 번째, 창업가 정신 확인한다. 창업하려고 하는 사람이 의지가 있는지 세 번째, 가족의 동의와 협력 구한다. 가족의 동의. 집사람이 하지 말라고 자꾸 했을 때 해보면 어때요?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가족의 동의가 필요하다. 자금, 인맥, 능력, 인맥, 능력, 시장의 추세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할 필요가 있다. 아까 창업 준비 절차 관련 사업 구상, 사업의 아이디어를 발견하려고 하면 자신의 적성이나 경험, 노하우, 능력, 경험이 우리 동네에 그 조그마한 서점이 하나 있어요. 윤현아가 사는 아래에 에이스 서점 있죠? 강서린 그렇지? 윤현아가 사는 집 아래 층에 서점이 있어요. 서점은 누가 하면 돼요? 누가 서점 하겠으세요? 요새 서점이 되는 사업이에요? 안 되는 사업이에요? 서점은 사양산업이고 안 되는 사업이에요. 근데 그 우리 동네 에이스 서점의 아줌마는 그 서점을 인수해서 한단 말이에요. 왜 하겠어요? 네, 그 사람은 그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거예요. 책 읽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점에서 큰 돈 벌겠다고 하는 생각이 아니라 내가 책을 너무 좋아하니까 서점 하면 뭐예요? 공짜로 수많은 책을 내가 읽을 수 있는 거예요. 그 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꼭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인생 심심풀이로, 그렇죠? 심심풀이로 내가 그걸 좋아서 취미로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큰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게 재밌는 거예요. 내가 재밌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업은 적성이나 경험, 노하우, 능력이 맞아야 되겠다. 자신의 관심과 흥미가 있어야 되겠다. 예. 뭐 돈 번다고 해서 아무거나 하면 되겠습니까? 야, 뭐 무슨 사업, 어? 무슨 뭐, 별로 좋지 않은 뭐 여성들을 뭐 고용에다가 일본에 팔아넘기고 뭐 이런 그거에서 돈 번다, 돈 많이 번다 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는 거예요. 주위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야, 성장성과 미래의 전망에는. 요새 뭐 비디오 가게 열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사업과 되는 사업이 다 정해져 있어요. 근데 안 되는 사업 해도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그게 틈새 시장이 있으니까. 사업의 위험성과 수익성을 검토해야 된다. 사업의 핵심 요소는 제조업 할 것이냐, 도소매할 것이냐, 서비스 사업. 뭐 제일 좋은 것은 제조업해서 잘하는 게 좋지만 뭐 돈이 많이 들고 뭐 이런. 업종이나 사업의 아이템 선정하는 거, 사업의 규모를 결정하는 거. 사업의 규모를 내가 뭐 10억 가지고 갈 건지 100억 가지고 갈 건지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금 동원력 관련돼 있어요. 우리가 사업을 시작하면 금방 돈이 나와요, 안 나와요? 돈이 안 나와요. 계속 돈만 들어가요. 계속. 이렇게 들어가고 생각하지 않은 돈들이 계속 들어갑니다. 예. 그러니까 운전자본이 상당 부분 있어야 되는 거예요. 기업의 형태, 창업 멤버. 내가 지난번에 그랬죠. 친구하고 사업하라고 해서 안 하라고 했어요. 예? 가급적이면 안 하는 게 좋다. 하더라도 나중에 헤어질 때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그것들을 분명히 agreement에 넣어라.
그 다음에 사업을 할 때 우리가 사업의 타당성을 잘 분석해야 됩니다. 타당성. 사업 아이디어가 제품화 과정을 거쳐서 시장에서 수요를 창출해서 사업이 성공할 가능성이 체계적으로 있는지를 갖다가 분석하는 게 사업의 타당성 분석이에요. 세 가지 합니다. 시장 분석하는 거예요. Market analysis에서 시장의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느냐, 시장의 잠재력을 분석한다. 시장의 규모를 분석한다는 얘기는 동네에 적어도 롯데리아가 하나 들어오려고 하면 인구가 최소한 3만, 4만 명이 돼야 돼요. 그렇게 되지 않으면 롯데리아가 안 됩니다. 강서리는 우리 동네에 롯데리아가 잘 돼야 한대. 마지못해 지금 몇 명 하죠. 그 이유는 뭐예요? 엄사리 인구가 2만 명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적어도 4만 명, 5만 명 정도 되어야 그런 패스트푸드 롯데리아가 어느 정도 돈을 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예요. 이 시장의 규모라는 그거예요. 예? 뭐 인구가 5천만 명 롯데리아 하나 내겠다. 이거 어리버리한 놈이에요. 어리버리. 예? 기술 분석, 제품이나 기술 개발 능력을 분석하고, 재무 분석, 수익성과 자금 조달 능력. 요새 롯데리아 하나 만드는데도요, 돈이 몇 억이 들어요, 몇 억. 한 3, 4억 이렇게 들 거야, 아마. 예? 갖다가 그 미리 미리 바치고 하는 것도 있고, 상당히 돈. 그래서 재무 분석할 때는 수익에서 비용을 뺀 게 이익입니다. 예상 매출액과 수익률 계산해보고, 투자 수익률, 순이익을 총자산으로 나누어서 100을 곱하면 ROI, Return on Investment라는 거. 손익분기점은 BEP락에서 Break Even Point입니다. 고정비를 제품 가격에서 변동비로 뺀 걸. 무슨 얘기냐면 동네에서 예를 들어서 피자 가게를 하나 한다. 피자가 얼마씩 하세요? 피자 가게 하는데 예를 들어서 피자 가게 하는데 총 들어가는 고정비가 1억이다. 1억이다. 근데 피자 하나가 2만 원이다. 근데 변동비가 1만 원 정도 든다. 그러면은 얼마입니까 이게? 이 만이 나오지, 만. 만. 그러면 하루 1년 365일 장사를 한다고 하면 약 30판, 하루에 30판 정도를 팔면 1년 만에 1억을 빼는 게, 1억을 빼는 거예요. 하루에 30판 파는 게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예, 가능하다고 생각하면 1년에 내가 1억을 뺄 수 있는 거고, 만약 이게 30판 못 팔고 15판밖에 못 팔면 결국 나는 2년 가야 고정비 1억을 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2.5년 만에 이 고정비를 뺄 수 있는 사업은 나쁜 사업은 아니에요. 나쁜 사업은 아니에요. 나쁜 사업. 왜? 이 변동비 속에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요 V 비용에 인건비나 자재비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으니까 고정비를 2.5년 만에 회수할 수 있으면 그것은 괜찮은 사업입니다. 이게 우리가 경영학에서 회수기간법이라고 하는 건데 그렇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요. 하여튼.